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신성검사 초심자를 위한 기본 스킬 설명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스킬, 아데나로 습득할 수 있는 스킬들을 살펴보고 명예 코인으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마법은 삼 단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신성 스킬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퀘스트로 받을 수 있는 세인트 블로우입니다. 칠 회 타격 시 확정 크리티컬, 그리고 세인트 카운터, 이것도 이제 퀘스트로 획득하는데 패시브 스킬이에요. 적의 공격을 피하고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NT에 영향을 받는데 그리고 에이치피 회복 대기 시간이 존재합니다. 연속으로 이제 따닥하고 터져도 따닥하고 회복은 안 된다는 거죠. 몇 초라도 이 회복하는 텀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복량인데 INT 수치의 절반이 회복돼요. 잠깐 보시면 이 화면은 제가 녹화해 놓은 거거든요. 지금 피가 이천칠십이죠. 여기서 이 방패 모양, 이 방패 모양이 이렇게 돌아가면은 회피에 성공했다는 거거든요. 세인트 블로우에 이천칠십이에서 이천칠십팔까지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딱 육이 회복됐잖아요. 제 캐릭이 INT가 십삼이거든요. 육 점 오는 보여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육이 회복된 모습이고, 이걸로 INT의 절반 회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렇다면 이 스킬은 좋은 스킬인가 물어보면 당연히 좋은 스킬이죠. 여유가 있으셔서 INT를 많이 찍으신 분들이라면 뭐 한 육십까지 찍었다면은 당연히 회복량 자체도 높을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기본 회피 스킬이 하나 더 있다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그냥 좋은 거죠. 비싼 스킬도 아니고 퀘스트로 획득할 수 있는 스킬이고. 그 다음 보시면 인챈트 웨폰 크래쉬인데 일 단계, 이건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나눠져 있습니다. 근거리 공격 시 마법이 발동하여 피해를 입힌다. 말 그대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면은 십자가 같은 게 꽂혀요. 일 단계 기준으로 잠깐 보면은 이렇게 꽂힙니다. 뭐 십자가인지 칼인지 정확히 구분이 안 가는데, 이제 삼 단계까지 있다고 했는데 일 단계는 발동 확률이 사 퍼센트, 그리고 아덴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 기란상점에서 싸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 같은 경우엔 발동 확률 오 퍼센트입니다. 이건 이제 명코 사만 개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혈맹상점에서 배울 수 있고요. 삼 단계는 발동 확률, 이건 몇 프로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건 이제 클래스 체인지 하신 분들이 이걸 선택해서 배우신 분들이 있고, 그 이후로 이제 새로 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못 배우신 분들이 많은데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제발 좀 팔아달라고. 당연히 스펠 파워에 영향을 받고요. 그 다음 스킬 보면 이 세인트 스톰, 간지 스킬이죠. 법사의 Firestorm을 연상시키는데 자동 사냥은 불가능합니다. 본인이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것도 당연히 스펠 파워의 영향을 받고 마법상인한테 백십사만 원에 배울 수 있습니다. 자리를 용던으로 옮겼는데 이 세인트 홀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언데드를 잡으러 용던으로 왔습니다. 세인트 홀리, 이제 turn undead가 일 퍼센트 확률로 발동하고 암흑기사한테 추가 데미지 백 퍼센트, 언데드한테 추가 데미지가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세인트 홀리랑 언데드 재질의 무기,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중첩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언데드 무기라고 하면은 데블, 메일, 은장 뭐 이런 식으로 있죠. 이거랑 세인트 홀리가 중첩이 됩니다. 추타가 쌍으로 들어가는 거죠. 언데드는 진짜 녹는 편이거든요. turn undead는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언데드 추타가 일에서 사십 사이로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세인트 홀리의 추가 데미지 백 퍼센트, 이건 솔직히 어느 정도로 데미지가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어요. 뭐에 대한 추가 데미지 백 퍼센트인지. 중요한 것은 중첩 적용이 되고 있다는 거고, 언데드 무기에 세인트 홀리 조합이면 언데드는 녹는다는 겁니다. 마법상인한테 백십사만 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잠깐 이거 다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언데드 무기. 이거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경험을 토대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참고 정도만 하세요. 이제 육십에서 칠십 사이에 용던을 가볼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보기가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구매일, 구운장, 칠대불 이 정도가 있습니다. 단검을 못 끼기 때문에 신성검사는. 이제 제가 구매일, 구운장 둘 다 써봤는데 구매일이 좋았어요. 저는. 이 신성검사가 좋긴 한데요. 단점이 뭐냐면 명중 올려주는 스킬이 없어요. 명중 올려주는 스킬. 추가로 reduction 올려주는 스킬도 없죠. 암흑기사는 스킬이 없어도 명중 자체가 필요가 없고, 기사는 바운스 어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중을 플러스 십 올려주는 메일 브레이커를 적극 추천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육십에서 칠십 초반 신성검사의 이야기입니다. 칼 데미지가 조금 낮은 게 흠인데, 그러다 보니까 뭐 무리안이라던가 에틴 이런 건 잡을 때 아, 칼 데미지가 정말 후지긴 후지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런데 구운장을 썼을 땐 삑사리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명중이 낮다 보니까 뭐 제가 스펙이 구덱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중이 뭐 팔십 밑이다 그러면 구매일 사용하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물론 이 용의 던전 층마다 몬스터 레벨이 다릅니다. 일, 이, 삼 층 정도는 뭐 칠십 언저리면 상관이 없어요. 명중 칠십 언저리면은 뭐 구운장을 껴도 상관없고 메일을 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 층 이상부터는 몬스터 레벨이 칠십오 대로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사 층 이상에서 사냥할 거면은 적어도 명중 팔십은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구대부를 얼마 전에 띄웠잖아요. 제가 이거를 끼면은 명중이 칠십칠이에요. 그런데 사 층에서도 삑사리가 보입니다. 눈에 보이게. 오 층 가면은 삑사리가 더 많이 보이고요. 물론 뭐 레벨이 높아질수록 뭐 팔십이 넘어가면서 안정이 되겠지만 삑사리가 있긴 있다는 거. 지금도 한번 났죠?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결론 내려보면 명중 팔십 넘기는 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매일 사용하면 진짜 무리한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답답하긴 해요. 매일 브레이크 한번 껴고 사냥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구매일 끼나 구대불 끼나 몬스터 잡을 때는, 언데드 몬스터 잡을 때는 진짜 똑같이 녹습니다. 녹는 건 똑같아요. 지금 이건 구매일 낀 거고요. 구매일만 껴도 이렇게 금방 잡습니다. 그 다음 스킬 확인해 보면요. 인챈트 웨폰 카오스인데, 인챈트 웨폰 카오스, 이건 일정 확률로 대상을 약화시킨다. 그러니까 디버프를 거는 건데, 이건 크래쉬랑 중첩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있습니다. 일 단계는 방어구 에이씨 플러스 오 시켜버리고, 이 단계도 방어구 플러스 오, reduction 마이너스 오 시켜버립니다. 삼 단계는 방어구 플러스 오, reduction 마이너스 오, 그리고 받는 데미지 백십 퍼센트 판정. 사냥할 때는 크래쉬, 뭐 싸움할 때는 카오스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카오스 이거 끼고 패다가 상대방의 디버프가 들어가면 이제 크래쉬로 swap해서 공격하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물론 저는 누구한테 맞기만 맞아봤지 공격해 본 적이 없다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순수하게 사냥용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입장이라 스턴도 안 배웠어요. 이제 세인트 스턴인데 신성검사 스턴이죠. 상점에서 칠백구십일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한손검으로 스턴을 사용합니다. 특이한 점은 스턴을 맞으면 이로운 효과를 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타임 클리어가 있습니다. 이 타임 클리어는 일반 그룹 재사용 대기 시간을 초기화, 일반 그룹입니다. 스킬에는 이제 스킬 그룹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일반 그룹의 스킬, 세인트 이뮨이라던가 세인트 스턴 이런 것들이 일반 그룹의 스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턴을 걸고 타임 클리어, 그리고 다시 스턴을 거는 이런 연stun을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사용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마법상인에게서 천백칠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이제 뭐 스킬 그룹 이야기가 나와서 조금 보면은, 예를 들어서 Dimension Cancellation 이런 건 스킬 그룹이 유니크로 되어 있죠. 이런 거 세인트 Punisher, 이건 신화 스킬인데 스킬 그룹이 특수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스킬 그룹이 나눠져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아덴으로 배울 수 있는 기본 스킬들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이제 추가로 명예 코인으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란마을에서 혈맹상점에 가면요, 명예 코인으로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혈맹 레벨에 따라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나눠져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이 Crash, Bless, Mastery, Immune 이 네 가지로 보거든요. 이 네 가지 배우려면 필요한 명코는 삼십육만 개네요. 이거에 대해서 스킬 하나하나 간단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저도 아직 못 배웠기 때문에 솔직히 어떤 느낌인지 잘 모릅니다. 먼저 세인트 이뮨, 영웅 스킬이고 말 그대로 신성검사의 immune to harm입니다. 데미지 감소 스킬이에요. 법사 같은 경우엔 immune to harm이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인데 그것보단 낮아요. 레벨에 따라서 데미지 감소율이 높아지고요. 아마 칠십 레벨 초중반 때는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뭐 팔십오 정도 되면은 뭐 삼십 몇 프로 되겠죠. 저도 안 배워봐서 어느 정도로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것은 신성검사가 개사기 캐릭이 되는 핵심 스킬 중 하나라는 거죠. 명예코인 십육만 개로 구입할 수 있고요. 혈맹상점에서. 그 다음 세인트 블레스, 이것은 방어구를 전부 플러스 일씩 올려주는 효과를 줍니다. 이제 방어구가 총 아홉 개잖아요. 보시면 경갑부터 해서 경갑, 갑옷, 뭐 부츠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개입니다. 뭐 하나씩 붙어서 그냥 단순히 방어구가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 견갑이 플러스 오짜리 사용하고 있다면 플러스 육 효과를 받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플러스 오 경갑과 플러스 육 경갑은 방어구뿐만 아니라 데미지 플러스 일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 경갑이지만 이 블레스 효과 하나로 이 육 경갑의 효과를 받는다는 거죠. 데미지가 플러스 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의 효과를 이 세인트 블레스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크래쉬 이 단계, 이거는 아까 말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혈맹상점에서 명코 사만 개입니다. 세인트 소드 마스터리, 일정 확률로 근거리 데미지 증가인데 다엘의 버닝이라던가 암기의 다크 임팩트 같은 스킬이죠. 이 mastery까지 배우면 사냥에서 딜은 정말 걱정이 없다고 봐야죠. 이것 네 개 배우려면 명코로 삼십육만 개예요. 방금 보셨다시피. 초심자 입장에서는 조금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 세인트 브레이브, 이것도 아주 중요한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이것은 명코 팔만 개인데 이 단 가속 유지입니다. 한마디로 용기의 물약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단순하게 용기의 물약이 필요 없는 것 치고는 좀 비싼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용기의 물약이 필요가 없어짐으로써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뭐 무게라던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세인트 컴퓨즈, 이거는 디버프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스킬이고요. 피브이피용이죠. 이것도 팔만 개. 이제 여기까지 신성검사 기본 스킬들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초심자 입장에서는 많은 인내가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역시 reduction을 올려주는 스킬과 명중을 올려주는 스킬이 없다는 거죠. 기본 스킬들로만 일에서 칠십까지 키워봤는데 정말 간단하게 후기를 말해보면요, 그냥 그랬어요. 기사랑 다엘이랑 비교하자면 조금 더 좋은 수준이었고, 암기랑 비교하면 넘사벽이었습니다. 암흑기사가 월등하게 좋죠. 그런데 이 명코 네가지 스킬, 크래쉬 이 단, Mastery, Immune, Bless, 배우면은 아마 암기도 압도할 정도로 좋아지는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아직 안 배워서 저걸 모릅니다. 이걸 키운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이제 명예코인 칠만 개 모았어요. 이건 예전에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명예코인 이런 식으로 모은다고. 보시면 신성검사 하나, 둘, 세 개 하고 있습니다. 혈맹상점에서 구입하는 스킬은 창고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캐릭으로 명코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로 팔만 개, 팔만 개 모아서 이쪽 하나로 몰아줄 계획인 거죠. 이렇게 해서 한 세 달 정도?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면 저 네 가지 스킬 전부 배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함으로써 포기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덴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 삼십짜리 캐릭터들도 지금 혈맹 기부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무래도 상점에서 뭐 젤데이라던가 가끔 아덴이 모자라서 못 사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그래도 빨리 저 스킬들을 배우고 싶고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신성검사 기본 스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 초심자분들께서 듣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계형 러쉬로 이득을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떴쥬? 아, 이거 확률이 너무 그지 같아요. 요즘 너무 안 떠. 기본으로 한 일곱 개는 날라가야 하나 뜨는 것 같아요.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더니. 예전에는 뭐 한 열 개 날라가면 와 이게 말이 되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열 개 날라가는 게 그냥 당연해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진짜 확률 진짜 뭐 심심하면 열 개씩 날라가니까 실화냐? 아우 진짜 씨. 세 개, 네 개, 네 개 중에 하나는 뜨겠죠. 그게 이론인데 바로 떠버리네요. 이득 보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딱 제가 백이십 다이아 투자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오짜리 하나에 뭐 사십씩엔 팔리니까 칠마망 느낌 왔어.
칠. 아씨, 아까 거기서 팔았으면 그래도 이백 다이아는 건진 건데 뭐 찌를 거 없나? 아까 그렇게 팔았으면 아름다웠는데 괜히 지랄했네요. 아씨, 아까워. 꼭 이렇게 하고 나서 아까워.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